안녕하세요. 1분 무역입니다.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. 오늘은 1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수출 에이전트 창업, 직접 수출 창업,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떻게 부르든 크게 세 종류의 창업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. 각각의 장점과 단점, 그리고 업무 영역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수출 에이전트 창업, 직접 수출 창업, 무역 대행 창업 세 가지 중에 한 개로 무역 창업을 하죠. 한마디로 몸빵으로 창업하는 것은 수출 에이전트, 완사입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하는 것은 직접 수출, 무역 업무를 대신해 주는 것은 무역 대행. 수출 에이전트 창업은 말 그대로 중간에 중개 역할만 하는 건데요. 일반적으로 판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. 예를 들면 해외에 있는 업체가 한국에 있는 제품을 소싱하고자 할 때 직접 하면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전트에 의뢰해서 소싱 작업을 하죠. 어떻게 보면 바잉 오피스 개념과 비슷합니다. 이렇게 확실한 바이어가 있을 때 에이전트 창업을 많이